네가 우리 아들이랑 만나는 애니? 이거 받고 헤어져. 어디서 너 같은 애가 우리 아들을 만나?
어머니, 저희도 못 받아요.
못 받긴 뭘 못 받아? 이거 받고 떨어져.
그게 아니라 돈이 너무 적어요.
뭐?
돈이 너무 적다고요.
이게 어디서? 어!
언제나 즐겁다. 오케이, 읏맨.
어머니, 제가 좀 더 얹어봤어요. 이거 받으시고 저 그 사람하고 만날 수 있게 허락 좀 해주세요.
뭐? 아니, 이 점은?
언제나 즐겁다. 오케이, 읏맨.
넌 그때 잃어버린 내 딸?
어머님이 제 엄, 엄마라고요?
잃어버린 내 딸도 너랑 똑같은 곳에 점이 있었어. 너 혹시 오른쪽 어깨에도 점이 있지 않니?
언제나 즐겁다. 오케이, 읏맨.
그 사람이 제 친오빠인가요?
여보세요?
산부인과입니다. 삼십오 년 전 아들이 바뀐 것 같습니다.
아들이 바뀌었다고요?
너무 행복하다, 그치?
응.